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이 미국 보수 진영의 유력 정치 후원 조직인 록브리지 네트워크의 아시아 확장을 총괄하게 될 전망이다. 정 회장은 록브리지 아시아의 총회장직을 맡기로 했으며 한국을 아시아 본부로 삼고 대만과 일본 지부를 포함한 아시아 전체를 책임지게 된다. 이십오일 재계에 따르면 록브리지는 제이디 밴스 미국 부통령과 보수 칼럼니스트 크리스토퍼 버스커크가 이천십구 년 공동 창립한 단체로 트럼프 행정부의 핵심 인사들이 대거 소속돼 있다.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 페이팔 창업자 피터 틸, 비트코인 억만장자 윙클보스 형제, 에이아이 암호화폐 정책 전문가 데이비드 삭스 등 미국 테크금융계 거물들도 후원자로 참여하고 있다. 수지 와일스 백악관 비서실장, 마코 루비오 국무장관, 스콧 베선트 재무장관 등 주요 내각 인사들도 록브리지 출신이다. 이번 아시아 확장은 록브리지가 글로벌 영향력 확대를 위한 첫 행보로 한국을 중심으로 대만 푸본그룹 리차드 차이 회장, 일본 제이비아이씨 마에다 타다시 회장 지부를 설립하는 형태다. 정 회장은 트럼프 장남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와 오랜 친분이 있으며 이번 인선 배경에도 이 우정이 작용한 것으로 알려졌다. 다만 신세계 측은 정 회장이 미국 측의 요청을 받은 것은 맞지만 현재 수락 여부는 신중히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